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오신초등학교에 다니는 열두 살 구지희라고 합니다. 제가 상을 받게 되어서 기분이 좋고 그 많은 상들 중에서 대상을 받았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는 모자를 쓰고 프리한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놀이공원이나 롯데월드에서 콜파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 괌에 갔다 왔습니다. 저는 봄에 피는 벚꽃을 좋아합니다. 친구야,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 앞으로 싸우는 일이 없도록 친하게 지내자. 엄마, 아빠, 이번 연도에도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이 반의 반장을 맡고 있는 유유천이고 지금은 발레 대회 때문에 매우 바쁜 몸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돼서 기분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상을 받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옷 스타일은 추리닝복이랑 그리고 청바지, 청자켓, 청청 그런 걸 좋아합니다. 일단 트레이닝복은 제가 활동을 많이 해서 편하기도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 청이랑 청자켓은 색깔도 예쁘고 그러니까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갈비이고, 갈비가 가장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이렇게 안 질기고 어, 뭐랑 마-, 먹어도 맛있습니다. 남지의 아빠가 노래자랑 하자고 같이 따라갔는데 그냥 저희는 놀러 갈 겸으로 갔습니다. 좋아하는 꽃은 민들레랑 장미입니다. 민들레는 일단 색깔도 예쁘고, 어, 보-, 보들보들해서 좋습니다. 장미는 저희 학교의 교화여가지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친구야, 다음 연도에도 같은 반이 되고 특히 한 친구는 육 년을 꼭 채우자. 부모님 사랑하고 엄마 꼭 같이 있자. <laughs>
저는 열한 살 정지우입니다. 저는 상을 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저는 심플하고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해산물에서 킹크랩을 가장 좋아합니다. 최근에 베트남을 갔습니다. 카네이션입니다. 나 상 받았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는 조아인입니다. 일곱 살이고 그림 그리기를 잘해요. 못하는 게 없어요. 좋아요. 저는 핑크색 화려한 드레스를 좋아해요. 저는 팬케이크랑 쿠키를 좋아해요. 저는 진주 고모랑 아빠랑 엄마랑 태인이 동생이랑 오키나와에 놀러 갔다 왔어요. 가서 수영도 하고 엄청 큰 고래상어도 보고 돌고래도 봤어요. 저는 오로라 꽃을 좋아해요. 아주 가끔씩 볼 수 있는 꽃이에요. 금별이와 지민이, 유아, 다미, 다유라 친구들아 사랑해. 저는 엄마 아빠 사랑해요.